그렇지. Good shot! Very good! 네, 빠져도 신경 쓰지 말고. 민규가 돈 잘 벌잖아. <laughs> 그렇지. 조금 더 벌려, 오른쪽. 오케이. 에이, 어깨부터 힘 들어가.
아, 진짜 힘들어갔네.
어. Good shot! 볼, 볼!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가, 따라가. 돌리지 말고. 놨으면 되는 것을.
어, good shot!
오, 잘했어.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어.
어.
어. 그리고 아이언 칠 거라고. 아래쪽으로 향해야 돼, 이렇게, 어? 그래야지 또, 어? 에이, 들었어. 어깨를 왜 돌리려고 그래. 안 하면 돼. 몸만 떨어지기만 하면 돼, 그냥. 자, 지금 돌리지 않아도 됐잖아. 그래서 헤드 무게로 쳐도 된다라고 했던 거야. 그렇지. 어, 오케이. 이제 빨리 와, 이제. 어, 아쉬워하지 말고. Good shot! Good shot! Nice! 어, 어, 어. 빨리빨리 움직입시다. Good shot! Very good! 잘했어! 어, 아우, 잘했어. 너 이거 이 볼이 아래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하체 움직이려고 하지 말고.
네.
그렇지. 주저앉은 상태에서 그대로 쳐. 하나, 둘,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Very good!
저쪽 가봤네.
Good shot! 잘했어!
찍을 보라고요?
어. 이게 정확하게 간 거야, 이게. 방향을. 나 너 치는 거 봐서 칠래. 오케이! 잘했다! 어우, 얘 승질 났어. 어, 왜 된장하지?
네?
어?
아니요, 셌다고 느껴졌습니다.
<laughs> Good shot! 둘, 셋, 하나, 떨어져! 그렇지, 돌리려고 하면 안 되고, 그지?
네.
내가 우측 보라고 그랬지? 어,
아, 진짜 이거 어이가 없네.
아까, 오케이.
아이고야.
어깨는 진짜 많이 가벼워졌다. 에이, 그런 살살 치는 게 어딨어, 그래도. 야, 오르막이니까 줄이려고 한다고, 심리적으로. 무슨 말인지 알아?
네.
어, 자신있게 몸이 아래쪽으로 향해야지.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부드럽게 치면 되는 거야.
네.
잘했어.
아, 좋습니다.
어, 어. 에이. 야, 어, 오케이. 샤! Very good.
감사합니다.
오, nice. Good shot! Very good! Very good! 그래, 은희야. 너는 이제 한 달 동안 안 맞아도 될 것 같다.
네.
<laughs> 잘했어.
네.
어, 오케이.
오!
오, 올라왔어, 올라왔어. 오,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오케이.
야, 니어에 오케이가 어딨어?
나는 왜 또.
아이, 넌 저 니어 아, 대상이 아니야.
하면 니어 되는 거야?
어, 니어가 없어지는 거야. 더 돌려. 오케이, 됐어. 됐어, 이제. Good shot! Very good! 야, 거의 very good shot. Good shot!
아, 아.
어, nice.
됐나요?
아니, 더 봐야 돼.
더 봐야 돼요?
어, 걱정하지 말고 쳐. 안 빠져. 가볍게 떨어뜨린다. 그렇지. 어떻게 이거. 어, 오케이. 안 들어갔네. Good shot! 잘했어. 에이, 돌리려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근, 근처에만. 세다 그것도.
그렇지, 그렇게 쳐야지. Very good.
툭 놔. 툭 놔야 돼. 들으려고 하면 안 돼. 놔. 그렇지.
오, 됐다.
나이스, 나이스.
오.
음. 어, 오케이. 그렇지, 잘했어. 그렇지. 그래야지 또 이렇게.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Nice. Nice.
감사합니다.
어. 야, 은희가 직접 났어. 근데 엉뚱하게 났어.
어, 그런 것 같기도 하네.
어, 그런 거.
이거 봐. 나 아까도 그냥
나이스! <laughs> 오, 대단해.
드디어. 아, 그래도, 그래도 한 번 넣네요.
어, 훌륭하십니다, 사모님.
네. 네. 아우, 밥값은 했네. 네, 해장국 값은 했네.
어, <laughs> 야, 야, 드디어 마스크를 벗네.
아, 그럴까요?
<laughs> 오, good shot. 둘, 셋. 더 떨어져야 돼. 그렇지, 그래야지 또. 어, 잘했어. 잘했어. 샷! 진짜 안 된대. 오, 좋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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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제 보기 포시야. 남들이 보면 버디 포시인 줄 알겠어. 어. 이제 절까지는 하겠다, 야. 나이스! 나이스 퍼 보기. <laughs> 어, 고생했어. 어, 고생했어요. 고생들 했어.